드디어 대명동의 랜드마크가 될 대명자이그랜드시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총 이천이십삼 세대 사십육 대시 일 타입까지 다양한 평형 구성으로 실거주, 투자 모두 만족시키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에 입주를 앞두고 현재 진행은 내부와 외관을 조성 중이며 대명동에 이만 이천 평에 자리하게 되는데요. 정말 웅장하죠? 골조 공사는 거의 마무리 계약을 하셨거나 예정이신 분들 정말 많은 관심이 되는 곳인데요. 현재 분양은 구십 퍼센트가 진행 자녀분 선착순으로 선택 가능. 요즘 열아홉 평도 몇 개 남지 않은 상태. 대단지인 만큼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 많은 분들이 입주와 함께 인프라가 변화가 되는 곳으로 많은 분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대명자이그랜드시티 정말 대단한 단지가 맞습니다. 이런 분께 강력 추천. 교통과 학군, 생활편의 모두 갖춘 집을 찾는 분. 입주까지 안정적 분양단지에 투자하고 싶은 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입지는 이미 완성. 공사는 칠십 퍼센트 진행 중. 선점자만 누릴 수 있는 미래가치. 문의 일육육육육육사칠. 놓치면 후회할 진짜 대장 아파트. 대명자이그랜드시티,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